안녕하세요, 혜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컨텐츠를 준비를 했냐면 바로 여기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벌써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고요. 어, 오늘은 제 친구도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께서도 저에게 부탁을 하셨던 바로 모자, 비니 추천 특집을 준비해봤습니다. 요즘 스트릿 우먼 파이터라는 프로그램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그 영향으로 지금 스트릿 패션의 아이템들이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인 비니도 제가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비니들 그리고 저희 옷장 속 아이템들이랑 같이 어울리는 코디들을 몇 개 매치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아이템들하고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지 그리고 색조합 이거에 대해서도 얘기를 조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의 이번 비니 스타일링 컨텐츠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해볼게요. 짠! 저의 첫 번째 모자는 바로 요 노란 색깔 bucket hat입니다. 짠! 이거는 저번 하울과 그리고 스타일링 영상들에서도 진짜 많이 나왔죠. 그래서 요거는 제일 첫 번째로 약간 좀 어, 깔고 가는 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거 구매할 때는 되게 얼레벌레 얼떨결에 구매를 했었던 그런 모자인데요. 근데 그거 치고 진짜 마음에 들어서 여기저기 매치도 되게 잘 되는 편이라 항상 정말 일주일에 한 번씩은 쓰는 것 같습니다. 요렇게 내려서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저는 내려서 이렇게 눈을 가리는 것보다 뭔가 아우, 이렇게 여기를 좀 이렇게 반을 접어서 이렇게 쓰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더 좀 귀여워 보이기도 하고 뭔가 색깔도 좀 yellow yellow cutie cutie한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는 걸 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짠! 이렇게 어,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첫 번째, 제가 제일 요즘 많이 쓰고 있는 그런 첫 번째 bucket hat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완전 기본 중에 기본 그런 모자를 소개해보겠습니다. 바로 이거. 이거 진짜 하나쯤은 다 있는 그런 캡모자인데요. 저는 엠엘비의 어, 뉴욕 양키즈 검정색 모자를 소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그렇게 캡모자가 어울리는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진짜 그나마, 그나마 좀 괜찮다 싶은 아이템은 이거 하나였습니다. 이거 말고는 저에게 다른 캡모자는 없어요. 그냥 얘만 씁니다. 이게 첫 번째 아이가 아니고 이건 똑같은 걸로 두 번째 구매한 모자고요. 제가 아무래도 여기 옆광대도 이렇게 같이 나와 있다 보니까 이 캡 요 라인에 이 안이 여기 턱, 여기 턱 광대? 요 라인이 다 들어가야 예쁘거든요, 캡 모자가. 근데 저는 이게 안 들어가요. <laughs> 이게 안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딱히 그렇게 캡 모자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캡모자가 필요할 때가 많잖아요. 진짜 휘두루 마두루 쓰기에는 캡모자만큼 좋은 게 없어가지고 아 어쩔 수 없지, 그냥 어, 최대한 그래도 좋은 아이템을 한번 찾아보자 해서 결국 하나 get한 그런 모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본적인 클래식한 모자에 당연히 클래식한 체크셔츠가 한 번쯤은 있어야겠죠? 그래서 지은이의 체크셔츠를 제가 몰래 뿌려왔습니다. 하! <laughs> 이렇게 집 앞에 나가거나 친구들하고 놀러갈 때 간단하게 꾸안꾸 이렇게 검정 색깔 캡모자랑 체크셔츠 그리고 이너로 이렇게 반팔, 흰 색깔 반팔 티셔츠 이 세 가지 조합은 절대 실패할 수가 없죠. 정말 뻔하지만 이것만큼 만만한 게 없습니다. 실패 없는 그런 스타일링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모자는 짠! 비니예요. 이렇게 회색깔 모자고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메종 키츠네의 로고죠. 삼색의 이 여우 모양이 달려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어떻게 구매를 하게 됐냐, 바로 바야흐로 작년 겨울 제가 인턴을 하고 있을 때 우연히 우주소녀 연정님의 인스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분이 이 비니를 쓰시고 어떤 영상을 찍으셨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와, 저 비니 사고 싶다. 내 얼굴은 연정이 아니지만 저 비니는 너무 예뻐서 내가 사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날 바로 결제를 하게 됩니다. 이거 이거 제가 그 어떤 한스타일이라는 편집샵을 이용했던 것 같은데 온라인으로 일단은 가격이 조금 상당했고요. 어, 제가 어, 이 비니 값으로 과연 이 값을 내가 사용을 해도 되는 건가 그런 고민을 정말 수차례 했지만 딱 그거 있잖아요. 아, 딱 꽂힌 거 사야 되고 다른 비니를 사도 저게 계속 생각이 날 것 같고 이런 아이템들은 주저없이 사야 돼요. 진짜 그건 나중에 두고두고 후회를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의 원칙은 꽂힌 거는 산다. <laughs> 요 비니 제가 정말 저번 겨울에 정말 열심히 쓰고 다녔던 비니인데요. 한번 착용샷을 보여드릴게요.
짠! 저의 착용샷은 이렇습니다. 어, 정말 슬픈 소식이 하나 있어요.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전에 비니들을 한번 싹 손빨래를 했거든요. 어, 근데 다 줄어든 것 같아요. 어떡하지? 음, 제가 그 연정님의 그 사진을 한번 같이 첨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분이 쓰셨을 땐 그런 느낌이고 원래 어, 그런 느낌이었다. 뭐 똑같진 않았지만 얼추 비슷했는데 지금 약간 위험한 느낌이 있네요. 그리고 저는 그레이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정말 그대로 연정님을 손민수 했고요. 지은이는 비록 약간 스님 모자 같다고 했지만 저는 <laughs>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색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요 여우 모양, 또 이게 없어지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이거 하나로 그 느낌을 사는 거니까요. 네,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따뜻하고 엄청 쫀쫀해요. 그 튼튼한 비니 그런 느낌? 약간 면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좀 튼튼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오래오래 진짜 탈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비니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회색깔이 진짜 음... 검정색 다음으로 여기저기 매치하기 딱 좋은 색깔이라서 저는 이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런 흰 색깔 후디 이거랑 같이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도 진짜 예쁘고요. 그냥 셔츠, 흰 셔츠 또는 색깔이 조금 차분한 그런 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도 스타일링이 예쁘게 나와가지고 정말 정말 좋아하는 비니예요. 다음은 바로 저의 이 짠! 오아이오아이 크림 색깔 후드랑 어울리는 비니를 착용해 볼 건데요. 음, 여기에 어떤 비니를 써볼 것이냐, 바로 짠! 이렇게 두 가지 비니를 써볼 거예요. 이렇게 화이트 톤하고는 확실히 파란 색깔 비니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기본이죠. 기본인 검정 색깔 비니 안 어울릴 수가 없겠죠? 짠! 이렇게 써볼 겁니다. 여튼 제가 지금 착용한 거는 오베이의 검정 색깔 비니고요. 여기가 조금 짧게 나온 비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쪽에 이렇게 택, 오베이 택이 붙어있는 그런 기본적인 비니입니다. 아마 이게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산 검정 색깔 비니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인턴 했을 때 어, 샘플 세일? 뭐 이런 그런 패밀리 세일 했을 때 get한 그런 템이거든요. 지금까지도 잘 쓰고 있는데 이거는 저보다는 제 동생이 정말 정말 애용하는 비니입니다. 지은이가 얼굴이 작아가지고 이런 비니가 잘 어울려요.
그렇습니다. 다음은 저의 최애, 정말 최애 챔피언 비니를 드디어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제가 이 챔피언 비니를 어디에서 구매를 하게 됐냐면 바로 샌프란시스코에서 구매를 했었는데요. 어떤 걸 고를까 하다가 조금 포인트가 되는 색깔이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주황색과 파란색을 같이 가져오게 됐습니다. 미국 여행하는 내내 진짜 많이 썼고요. 갔다 와서도 진짜 많이 쓰고 다녀서 희영이가 머리에 거의 그려놓은 게 아니냐며 그 정도로 정말 애용을 하는 비니입니다. 그리고 이 챔피언 요 비니가 진짜 이렇게 잘 늘어나요. 제가 편한 비니를 되게 좋아하는데 머리 이렇게 꽉 찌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챔피언은 딱 그 여유롭게 머리를 딱 감싸주면서 이게 그 또 되게 두툼한 편이라서 따뜻해요. 진짜 따뜻합니다. 요 로고가 저는 앞으로 오게 쓰는 걸 좋아하고 이렇게 후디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번 겨울에도 정말 많이 쓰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바로 이 주황 색깔 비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이렇게 두 가지가 같은 제품이고요. 어, 생각난 김에 미국에서 샀던 니트도 같이 이렇게 입어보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올라갔어. 짠! 저는 이렇게 주황 색깔 비니를 많이 착용을 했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밝은 갈색 머리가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비니는. 제가 생각보다 브라운 톤의 그런 착장들이 많더라고요. 거기에 이렇게 오렌지 색깔 비니를 딱 얹어주니까 너무너무 예뻐서 한동안 정말 애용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팝팝하게 튀는 색깔의 비니는 한번 꼭 도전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눈에 확 띄는 오렌지 색깔인데 막 이게 어, 이상한 그런 오렌지가 아니라 포인트가 잘 되는 오렌지 색이라서 정말 너무 만족스러운 비니입니다. 자, 다음 아이템들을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머리를 한번 볶아왔습니다. 짠! 지금 조금 대충 한 상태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물결 펌으로 한번 말아와봤고요. 물결 펌 하니까 확실히 이 이어링 탈색 요게 더 잘 보이는 것 같긴 하네요. 음, 짠! 이거는 아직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적 없지만 앤아더 스토리즈 세일할 때 구매했던 니트고요. 어, 약간 밝은 그레이? 그런 색깔의 니트입니다. 이것도 나중에 하울을 찍을 수 있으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 니트랑 같이 매치를 할 아이템은 짠!
너무 너무 많이 보셨죠? 이제 스투시의 요 비니입니다. 스투시 비니를 착용을 하게 되면 이런 느낌이 되네요. 근데 뭔가 저는 이렇게 비니를 쓸 때는 그냥 생머리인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해요. 뭔가 약간 좀 너무 머리숱이 많아서 그런가 더 이렇게 부해지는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파마를 넣어서 가끔 스타일링 변신을 주는 것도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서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렇게 입고 나가봐야겠어요. 이 검정 색깔 스투시 비니는 다른 비니들에 비해서 비교적 최근에 산 아이템이고요. 여러분들께도 여러 번 보여드렸죠. 여기 보시면 스투시 이 로고가 정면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측면에 배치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힙한 그런 느낌이 좀 나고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편하게 잘 늘어나는 재질입니다. 저는 정말 꽉 조이는 비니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요즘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비니고요. 이 비니랑 요 무테, 아니 이 이거 뭐라 그러지? 투명 뿔테 안경, 이렇게 두 가지 조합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뭔가 이 비니는 이렇게 줄 이어폰 감성으로 함께 이렇게 스타일링을 하면은 느낌이 조금 더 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비니들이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는 것보다 이 뒤를 이렇게 귀를 감싸주는 그런 비니 쉐입을 좋아합니다. 그래야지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뺄게요. 그 비니를 착용을 하다 보면은 앞머리가 이렇게 막 나오거든요. 그럴 때 이런 다이소에 앞머리 이렇게 탁 찝어주는 이런 어, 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를 앞머리를 싹 끌어올려주고 그 위에 비니를 딱 쓰면 이게 고정이 돼가지고 확실히 머리카락이 이렇게 잔머리가 삐쭉삐쭉 튀어나오는 게 덜하더라고요. 이건 제가 일할 때 쓰는 꿀팁이긴 한데 어, 이거 진짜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앞머리가 좀 애매하게 삐져나오면 그게 진짜 꼴보기가 싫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를 같이 사용을 해주는 편입니다. 자, 저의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 이 헤어밴드입니다. 짠! 이렇게 완전 털이 따뜻하게 박혀있는 이 터번은요, 바로 앤아더스토리즈 세일 제품입니다. 세일할 때 재빠르게 챙겨놨습니다.
네, 이거는 되게 색깔이 예쁜 와인 색깔이고요. 제가 이번에는 좀 새롭게 이런 색감도 도전을 해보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렇게 앞에 꼬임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넓이가 되게 넓어요. 이게 아무래도 서양인 그 두상 길이에 맞춰져서 나온 것 같은데 서양인이 아닌 저는 이렇게 원래 이 정도인데 이쪽 가생이들을 살짝 접어줍니다. 그래서 이 폭을 줄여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지 핏이 예쁘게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한번 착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착용을 하는 걸까 저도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머리띠는 써도 이런 헤어밴드를 잘 써보질 않아가지고 저도 거의 초짜 입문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썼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목도리처럼 <laughs> 목도리처럼 이렇게 목에 끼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 꼬인 부분을 저는 가운데로 오게 만들고 싶어서 조절을 해주고 여기 가생이를 한번 접고 이 안쪽 가생이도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서 저는 이 귀가 조금 작지만 귀여운 저의 소중한 귀를 이렇게 까줍니다. 안 보이죠? <laughs> 깠지만 보이지 않으시죠? 그래서 여기 머리들을 이제 살짝 펼쳐주고, 아이고, 살짝 이렇게 펼쳐주면 약간 조금 마음에 드는 그런 헤어밴드 스타일링이 완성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안 빠지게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실핀으로 고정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 저는 머리가 커서인지 자꾸 이렇게 뒤로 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실핀 필수고요. 이 앞머리는 제가 지금 앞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앞머리가 있어도 귀여울 것 같은 그런 헤어밴드입니다. 헤어밴드는 제가 진짜 헤어밴드는 처음 써보는데 마음에 들어가지고 지금 아, 또 다음 월급이 오면 깔별로 쟁겨놔야 하나라는 위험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끝! 끝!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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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째 헤어밴드 스타일링이 완성이 됩니다. 포인트가 딱 되면서 깔끔해 보이면서 뭔가 딱 그 작업하기 좋은, 그래서 이렇게 또 착용을 해도 너무너무 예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뭐야 이 그레이 니트 색깔이랑 이 와인색이랑 어, 생각지 않게 또 잘 어울려서 이번 겨울에 많이 많이 착용을 할 것 같네요. 음, 뭔가 얘는 엄청 조인다 이런 생각은 안 들고 그냥 잡아줄 정도의 적당한 텐션이 있는 밴드라서 착용하기가 진짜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비니 못지않게 약간 원래 떡지면 여기부터 떡지잖아요. 여기도 딱 가려주고 그 다음에 비니 못지않게 따뜻하다는 거, 그것도 아주 큰 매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제가 좋아하는 모자들 그리고 비니, 요 헤어밴드까지 여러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을 낱낱이 다 보여드렸습니다. 짠! 이렇게 하나 두 개 구매를 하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많은 또 꽤나 겹치는 아이템들이 제 옷장 속에 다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쁜 건 계속 계속 나오니까 구매를 안 할 수가 없겠죠? <laughs> 제 통장. 아무튼 이렇게 제가 다양한 제가 가지고 있는 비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앞으로 더 예쁜 비니가 있다면 하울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여름이 다 가고 바람도 엄청 추워지고 일교차도 엄청 커진 그런 가을이 왔잖아요. 이렇게 귀여운 가을, 겨울 아이템들을 하나씩 구매를 하시는 것도 이번 가을, 겨울을 좀 즐기는 그런 어, 이벤트, 그런 이벤트이지 않을까요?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추워지는 일교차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